안녕하세요. 꿀잼인간입니다. 임금이라면 응당 무엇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할까요? 여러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겠지만 무엇보다 나라 살림을 꾸려나가려면 세금이 중요하지 않을까요? 조선시대에는 세금의 종류가 여러가지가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한 해 농사로 얻은 수확량의 일부를 내는 전세였습니다. 세종은 이 전세에 대해 공법이라는 제도를 시행합니다. 이게 무슨 제도냐면 한마디로 형평성을 고려해 세금을 걷어들이자는 겁니다. 우리나라는 국토의 삼분의 이가 산지로 뒤덮여 있으면서 남북으로 긴 형태를 띱니다. 그러므로 지역마다 기온 및 지역의 편차가 클 수밖에 없으므로 생산되는 곡식의 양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에 세종은 풍년과 흉년, 그리고 토양의 질을 고려하여 차등적인 공법을 시행하고자 한 겁니다. 고려 말부터 조선시대 세종 이전까지는 매해 곡식의 생산량을 조사해서 그중 십분의 일을 걷어들였습니다. 그런데 조사할 때마다 매번 관리를 파견해야 하는 불편함과 국가가 세금의 규모를 예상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세종은 세금의 규모를 파악하고 백성들이 토지의 등급에 따라서 고정된 세금을 낼 수 있도록 새로운 법을 만든 겁니다. 그게 바로 공법입니다. 하지만 공법을 정할 때 전적으로 왕의 명령이니 무조건 따라해라고 명령하지 않았습니다. 어떻게 했냐면 조선 최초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겁니다. 세종은 천사백삼십 년 삼월 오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오 개월 동안 공법 시행 여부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합니다. 이 조사에 무려 십칠만 삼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. 정부 육주와 각 간사와 서울 안의 전한 각 품관과 각도의 감사, 수령 및 품관으로부터 여연 및 세민에 이르기까지 모두 가부를 물어서 아뢰게 하라. 여론조사를 실시한 지 육 개월 후 드디어 세종에게 최종 보고가 올라옵니다. 무릇 가하다는 자는 구만 팔천육백오십칠 인이며 불가하다는 자는 칠만 사천일백사십구 명입니다. 오십칠 점 일 퍼센트가 이 법에 찬성을 한 것입니다. 하지만 반대표 역시 만만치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중간 보고 때부터 경상도를 제외한 함경도, 평안도 지역에서 공법을 시행한 반대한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. 하지만 세종은 포기하지 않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후속 조치를 취합니다. 이것만 보아도 세종은 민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여 나라를 운영한 성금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조선시대는 철저한 신분제 사회였습니다. 따라서 노비는 어디 가서 사람 취급도 못 받았습니다. 국가 소속인 관노비와 개인 노비인 사노비 모두 하루 종일 고된 노동에 시달렸을 뿐더러 최소한의 인간 대접도 못 받았습니다. 그런데 세종이 노비들에게 출산휴가를 주기로 합니다. 세종실록에 의하면 원래 관노비의 출산휴가는 칠 일 정도였습니다. 하지만 세종이 생각하기에 너무 부족한 일수인 것이었습니다. 어떻게 애를 낳고 칠 일 만에 다시 논밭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자애로운 세종이 생각할 때 이건 너무 비인간적인 처사였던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명합니다. 노비들에게 백 일의 출산휴가를 허하노라. 지금에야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신분제 사회였던 조선시대에서는 실로 파격적인 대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하나, 출산 일 개월 전부터 일을 하지 않도록 해줍니다. 사실 출산휴가라는 게 애를 낳은 이후에나 적용되지 애 낳기 직전에는 보장되지 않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 노비들이 일하다 논밭에서 아이를 낳는 일도 왕왕 발생한 겁니다. 이에 출산 전 삼십 일부터 일손을 놓도록 해준 겁니다. 일찍 백 일간의 휴가를 더 주게 하였다. 그러나 삼기가 임박하여 복무하였다가 몸이 지치면 곧 미처 집까지 가기 전에 아이를 낳는 경우였다. 만일 삼기에 임하여 일 개월간 복무를 면제하여 주면 어떻겠는가.
선진국일수록 출산휴가가 깁니다. 유럽 일부 선진국에서 남편에게도 육아휴가를 주고 있는데 사실 핵가족화 될수록 산모 혼자 독박육아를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. 현대의 이런 고충을 생각해볼 때 세종은 그야말로 전형적인 선진국형 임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까 여자 노비가 아이를 낳으면 백 일 동안 휴가를 준 데다 산전휴가 삼백 일까지 추가한다고 했죠. 세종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천사백삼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남자 노비를 대상으로도 육아휴가 제도를 실시합니다. 형조에 전교하기를 이제부터는 사역이 있는 아내가 아이를 낳으면 그 남편도 만 삼십 일 뒤에 구실을 하게 하라 하였다. 이처럼 세종이 덕을 베푼 건 노비 역시 똑같은 백성이라 생각했기 때문 아닐까요? 정말 성군이란 칭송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 왕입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